성경 읽기
시작.
주 사울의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사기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으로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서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여 주여 누구시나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11절까지. 10절까지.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으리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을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돌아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때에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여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11절.
이거 11절이라고 알겠다. 그리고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집 가라 하는 길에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르 사울이라 하는 사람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리라.
예수님 18절.
아니 아나니아야 대답하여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들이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에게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지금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증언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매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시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이 비늘 같은 것이 벗겨져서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으며 강건하여짐이라.
23절까지요.
사울이 다메섹으로 있는 제자들에게 함께 며칠 있으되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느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주원이가 24절,
주원이가
25절.
<coughs> 그 계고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을 그리 죽이려고
해, 주원이가 읽어.
반주가가 사울에게 알려지고리라. 그들어 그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켜 놀래. 25절 그 제자들을 밤에 사울의 공주리 담아 성묘에게 달려들인지라.
31절까지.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 이름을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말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에서 보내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한 성령의 위로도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짐이라.
22절부터 37절.
그때 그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여덟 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과 사는 사람들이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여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으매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주원이가 38절.
38이면 알게 되게 로다가 알로바에게 까다우지라 제자들이 베드로의 거기에 이지 못했네.
주원아 똑바로 읽어. 38절. 크게 똑바로 읽으라고. 또박또박. 읽으세요.
로다가 요바에게 가까운 자리 자들이 베드로가 거기에 이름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직접 말고 와 달라고 간청하여.
예수님이가 39절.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수영이가 40절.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는지라.
주원이가 41, 42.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어나키고 성을 또들과 부엌들을 불러들어 그가 살아가들 보내이니. 42절 올라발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예수님 마지막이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 집에 머무니라. 12월 28일 사도행전 9장 성경읽기 끝.
안녕. 멍멍.